생각보다 먼지가 많네. 없는 것 같으면서 먼지가 있네요. <laughs> 일단은 설치를 해보고, 설치가 되다가 오류가 났다고 하니까 제 걸로 한번 제가 깔아보고 뭐 이상 없으면 뭐 잘 설치가 될 거고요. CPU 쿨러는 기본으로 하셨네요. 뭐, 예.
쿨러요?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요?
아니, 그냥 여쭈 물어보는 거예요.
바꿀 수 있다면 그냥 바꾸고 싶은데요.
뭐 공랭 쿨러나 뭐 이런 걸로 안 하시고.
돼요, 혹시 여기서?
가능은 하죠.
그럼 해주시겠어요?
스위치 어딨냐, 근데? 맨 아래, 맨 아래구나.
스위치는 요거요.
일단 한번 켜보고요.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RTX 2080 Ti. 얘는 진짜 사양 이거 조립하실 때 좋은 걸 또 하셨네요. 메인보드도 에이서스 Z390이면은 얘도 괜찮네.
저 보드는 다른 지 얼마 안 됐어요.
Z390A. 예,
이 보드.
아, 바꾸신 거예요, 한번?
네네, 한번 바꿨어요.
고장나서?
네. 야, 일전에 한번 제가 전화 한번 야간에 드린 적 있었어요. 이거 컴퓨터 관련해서.
그랬나요?
네, 근데 똑같이 이제 제품 없고 용산에 주문해야 된다고 해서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막 바로바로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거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뭐냐, 아는 분이 용산에 한 분 있어가지고 그냥 그분한테 차라리 주라고 해가지고 그냥 밤에 가서 받았어요.
영상? 잘하셨네요. 8700이네요.
네, 80.
네, i7 8700이고, 메모리 8기가 2개.
아,
8기가도 하나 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하셨네요?
이거요?
예.
어? 원래 처음부터는 그냥
아니야. 추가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16기가 있었는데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아예 16기가짜리 하나 말고 8 하나, 8 하나 이렇게 두 개로.
그래요? 예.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그냥, 내 상식이에요.
네.
우리 어차피 학생, 뭐 10년 학생이란다.
아, 편하게 말씀 주셔도 돼요.
예, 한 10년 넘게 봤으니까.
네네. 네네네네.
메모리 보면 색깔이 다르죠.
네.
일단.
음,
그죠? 기판의 그 우리 색깔 자체가 하나는 녹색이고 하나는 약간 갈색이잖아요.
예, 예.
이걸 봤을 때는 두 개가 동시에 같이 출고가 돼서 낀 제품은 아니라고 봐요.
아,
왜냐하면 하나는 단면이고 하나는 양면이에요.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죠? 뭔 얘기인지 알죠?
예, 예.
칩셋이 양쪽으로 붙어 있고 한쪽으로 붙어 있고, 또 여기서도 보면 메모리는 8기가인데 clock이 2400메가 clock이고 하나는 2666 clock이잖아요. 그러면 DDR4 19200짜리가 하나 있고 21300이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고로 하나, 내 생각은 그래요. 내 생각은 하나 쓰다가 8기가 부족한 것 같아. 나 하나 사서 꽂아야지 해서 꽂지 않았을까.
아, 잠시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기억 못하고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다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그게 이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죠?
아,
예, 그쵸.
아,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네. 그리고 SSD는 삼성 860 에보 250기가 하나, 1테라 하나. 게임 좋아해요, 그럼?
저요? 그냥 딱 하나밖에 안 해요, 게임.
뭐요?
그, 와우라고요?
와우?
네. 그거 말고 뭐, 조카들 오면 조카들이 뭐 게임 깔고 뭐 <laughs> 하는데. 네.
설치가 안 돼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설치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차피 윈도우 설치는 삼성 여기다 설치할 거잖아요.
예, 예.
설치하고 그리고 나서 250기가를 서브로 하나 달든가, 예, 뭐 아니면 그건 이제 조금 이따 판단 다시 하고요.
네.
그리고 보통 게임을 좀 하신다는 분들은 이렇게 i7 정도 되고 8700 뭐 요 정도 등급 되면 보통은 이렇게 그냥 번들 쿨러, 우리 이런 번들 쿨러는 안 쓰고 공랭 쿨러 알죠?
네. 예, 알고 있어요.
네, 타워형 저런 공랭 쿨러 저런 거를 보통 좀 많이 달죠.
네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하신 게 그냥 바로 여기 대면에 해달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 다시 한번. 뭐 윈도우 설치 시스템 전반적으로 다 이상 없고 깔끔합니다. 좋아요. 그러면 SSD 그럼 붙이고, 이 공랭 쿨러 제품은 3R 시스템의 RC300이라는 모델이고요. 최근에 제가 몇 번 써봤는데 가격 대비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LED 불은 꺼놓은 건가? 아, 꺼놓은 거구나.
켜놓으니까 더 산뜻하고 이쁘네요. 현재 CPU 온도 31도, 윈도우 10 홈 정품 인증 완료했고요. 마지막 윈도우 업데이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컴퓨터 점검 이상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사용자분께서 윈도우 설치하다가 오류가 난다, 윈도우 설치가 잘 안된다, 뭐 90 몇 프로에서 멈춘다 하셨는데 하는 방법에 있어서 약간 좀 잘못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윈도우 설치하는 법 알려드렸고, 시스템에는 별 문제 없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